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중부와 경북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말에도 강추위는 계속되는데요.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삼 도가량 더 낮아지면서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 기온도 영하 삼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말 동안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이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곳곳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대설특보가 내려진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까지 많은 곳에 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눈이 더 내립니다. 그 밖에 충남 서해안과 호남 내륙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 경기 남부를 비롯한 서쪽 곳곳으로도 눈발이 흩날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청주 영하 십이 도, 춘천 영하 십칠 도까지 떨어지겠고 낮에는 모두 영하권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속초의 아침 기온 영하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 낮에는 영하 이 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겠고 낮 기온은 전주 영 도, 대구 일 도 보이겠습니다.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물결은 최고 사에서 오 미터로 매우 거세겠습니다. 일요일 강원 영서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은 당분간 구름만 지나겠는데요. 대기가 매우 건조해서 화재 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